이 씨방세아님께서 대화방에서 나가셨습니다. 반짝하님 어서오세요. 통통버터침님 어서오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삼이삼사님 어서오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이엔티님 반갑습니다.
예. 아, 예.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문이님 어서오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똥수 니가 테란이네?
무슨 일이죠?
예, 스타투로 패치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스타투예요. 열두 시 저그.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 뭐 있는데요? 뭔 일 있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나와이 자식아, 이 꺼져 이. 어이
뭔 일 있어요?
개기네 이거. 빨리 꺼져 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작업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뭐야, 다섯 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배럭을 아름답게 짓는구만. 예, 알겠습니다. 시벌레미님 감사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원하게 핵쇼를 보여드려야겠지요. 좋아. 열두 시 보소. 열두 시 해처리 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가 저렇게 나온다면
무슨 일이죠? 작업 끝.
투저그네요. 투저그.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원위치로.
작업 끝. 무슨 일이죠?
다섯 시부터 마무리 갑시다. 다섯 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고요.
뭔 일 있어요? 아, 예. 작업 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비제이님 말하는 게 착하셔서. 아, 그래요?
실시.
저 그렇게 착하지 않아요. 저 정말 나쁜 남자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자, 원위치로.
다섯 시고.
야, 빨리 빨리.
다섯 벙커.
건설로봇 준비 완료.
Overlord 잡으러 가자.
대기 중.
어, 없어, 없어. 벙커에 아무것도 없어. 안으로 in.
갑니다. 간다고요.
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Overlord. 야, 왜 안 잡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빨리 빨리.
끝났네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시.
좋아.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 끝났고요.
예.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굉장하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갑니다.
터져야 돼, 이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져라. 나이스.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원위치로.
열두 시 뭐야? 후후.
예. 예, 알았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자, 원위치로.
좋아.
자, 원위치로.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어, 본진 날렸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원위치로.
예.
부속 건물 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
와!
실시.
들어와! 집으로 들어와!
자, 원위치로. 자, 원위치로.
뭔 일 있어요?
나가지마, 나가지마. 집으로 들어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의사가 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연구 완료.
자,
자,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굉장하군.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후후후후후.
자, 빨리 빨리.
연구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해 보십시오.
뭔 일 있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잘 못 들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예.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얀색이 나왔죠. 하얀색이.
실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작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열두 시 끝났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일곱 시 토스 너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하니?
예.
토스야 너는 뭐하고 있니?
작업 끝. 작업 끝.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여긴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준비 끝났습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자, 수술 시간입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작업 끝.
이동합니다.
예. 있었습니다. 자, 원위치로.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사거리 확보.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잘 못 들었습니다.
작업 끝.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자, 수술 시간입니다. 자, 수술 시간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사거리 확보.
무슨 일이죠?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나나나.
예.
사거리 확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여기 뭐 있는데요?
말씀해 보십시오.
뭔 일 있어요? 예. 끝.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네, 네. 아, 예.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예. 아, 예. 네, 네. 무슨 일이죠?
연구 완.
견제도 안 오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뭐지?
사거리 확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뭔가 있어. 센터에.
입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문제 없어요.
센터에 뭔가 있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예.
준비 완료.
자, 수술 시간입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자, 수술 시간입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디로 출동할까요?
예. 무슨 일이죠?
보자.
작업 끝.
뭐야, 이거? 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았어.
출동 준비 완료. 작업 끝.
모아서 줄빵 가자.
작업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당황스럽구만.
예.
나는 겁나게 지금 견제 대비하고 있는데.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졸고 있나, 진짜?
태울까요? 내릴까요?
예. 예.
자, 수술 시간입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대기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예. 작업 끝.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태울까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내릴까요? 통신 상태 양호. 경로 확인.
지그재그 핵쇼를 보여드릴게요.
완성.
자, 수술 시간입니다.
지그재그 초토화 핵쇼.
무슨 일이죠?
시간만 더 준다면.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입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원래? 아따, 저거 잘 크고 있구만. 가스도 막 열심히 캐고 있고.
의사가 왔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업그레이드 완료.
짠, 짠, 짠.
부속 건물 완성.
이제 가면 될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볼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통신 상태 양호.
좋아! 가는 거야!
태울까요? 내릴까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알았다. 진입 중.
지그재그쇼.
자, 갑니다. 도착 일 분 전. 경로 확인.
작업 끝.
진입 중.
작전 맞습니까? 상황은 어떻습니까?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지그재그쇼. 지그재그쇼.
부속 건물 완성.
세울까요? 내릴까요?
뻥! 지그재그쇼.
아군이
좋아. 아, 이거 안 터지네. 이것도 안 터져. 어, 저 행, 호로자석이래. <laughs> 욕먹었습니다. 호로자석이래요. 젠장아. 아, 나 진짜 핵 한번 쐈다고 호로자석이라네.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어! 왜 그려?
알겠습니다, 사령.
욕을 하고 그려.
작전 개시.
어, 우리 저 시청자 중에 개 호로자석이라고 있는데.
희망사역이 준비되었습니다.
개 호레자석이죠. 개 호레자석. <laughs> 스카웃. 스카웃. 뭔가요, 스카웃.
자, 청소 시간입니다.
다음이 뭐
부속 건물
스카웃이 나왔네요, 스카웃이.
부속 건물 완성.
우와! 어마어마하게 오는구만. 검은요 지옥이다.
이걸 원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무슨 일이죠?
구송 준비.
뭔 일 있어요?
예, 일곱 시 토스가 잘 못했네요. 잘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작전 개시.
말하세요.
열두 시 저그도 끝났네요. 수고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뭐 진짜 정말 재미있는 그런 역전 핵쇼가 나올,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좀 이렇게 시시하게 이렇게 또, 어, 핵을 쏘는 그런 경, 그런 게임도 적지 않아요. 수고요.